안녕하세요. 아이들 교육과 엄마들의 일상을 이야기하는 친한 언니예요. 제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난번에 과학고에 가려면 선행을 어느 정도 해야 하는지 말씀드렸었는데요. 계속해서 그에 대한 질문들이 많고 또 입시를 앞두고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대학 입시를 끝마친 엄마로서 아이들 진로나 입시에 대해서 되도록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. 지난번에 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신 곰돌이님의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. 내용을 요약해서 두 파트로 만들어 보았어요. 전북과고를 희망하는 중이 학생입니다. 제가 지금 수학은 이 학년 일 학기까지밖에 안 나갔고 과학은 이 학년 전 학기는 마쳤지만 선행이라고 하기엔 뭐하고 잘 기억도 나지 않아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수학, 과학 선행을, 어, 삼 학년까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마치고 싶어요. 가능할까요? 학원은 안 다니고 있어요. 친한 언니. 저는 이 글을 읽고 곰돌이님이 과학고에 너무 가고 싶은데 준비가 덜 돼서 걱정을 많이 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엄마인 저 역시 과고 입시부터 시작해서 대학 입시까지 걱정도 참 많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는데요. 그 불안의 원인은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늦게 시작했다 하더라도 오늘부터라도 꾸준히 성실하게 실력을 쌓아 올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지난번 영상에 지원하려는 과학고의 교육과정을 살펴보고 적어도 일 학년 과정까지는 선행을 하라고 했었는데요. 학원을 다니면 가장 편하겠지만 가까운 곳에 학원이 없거나 여건이 안 된다면 인강도 있으니까 인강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과학고 대비 과정이라든가 올림피아드 화학, 물리, 그리고 고등 하이탑 물리, 하이탑 화학 이런 인강이 많이 있더라고요. 또 엠베스트 화학의 고영권 선생님이란 분이 계시던데 제가 유일하게 아는 선생님이에요. 저희 아이 친구가 그 선생님께 대치동에서 올림피아드 화학 현강을 들었었는데 굉장히 잘 가르치신다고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제 생각엔 그런 유명한 인강 업체에서 강의를 하시는 선생님이라면 믿고 수업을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고일 과정까지 선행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한 건 정말 최소한 그 정도는 하고 와야 고생을 안 하고 어느 정도 수업을 잘 할 수 있다는 의미니까 잘 새겨 들으시고요. 저희 아이가 졸업한 서울권 과고는 올림피아드를 공부한 친구들도 많이 있었어요. 수학도 수원, 수투 이상의 범위만큼 공부한 친구들도 있었는데요. 그런 친구들이 거의 일 학년 때 상위권을 차지했어요. 그런데 요즘에는 올림피아드라는 말을 안 쓰고 뭐 중학생 화학대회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.
요즘에는 수학도 수상하 one two 이렇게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수 one two라고 말하는 건 예전 과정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공부를 잘하고 머리가 좋은 학생들이 모여 있으니까 아무래도 공부의 양이 많은 친구들이 초반에는 잘할 수밖에 없고 성적이 잘 나오니까 자신감이 더 생기고 그러다 보니 계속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어느 그룹이든 새로운 사람들이 모이면 그 그룹의 그 구성원들의 수준에 상관없이 새로운 리더가 생기고 또 상대적으로 열등한 그룹이 생긴다는 걸 예전에 제가 교육심리학에서 배운 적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용의 꼬리가 될 것인가, 뱀의 머리가 될 것인가, 그런 유명한 말도 나왔겠죠. 저는 사실 과고에서 공부를 많이 안 하고 온 친구들이 중학교 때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성적을 받아서 그 첫 시험 결과에 많이 실망하고 계속되는 시험에서도 성적이 쑥쑥 오르질 않으니까 그냥 그 성적대에 만족하고 그 정도의 수준으로 자신을 평가하고 그 성적을 자신의 등수로 받아들일까봐 가장 걱정이 됐어요. 저희 아이가 과학고에 막상 가보니까 어, 저희 아이같이 공부의 양이 많이 안 돼 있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는데요. 아, 다행히 제 걱정과는 달리 그 친구들 중에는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고요. 그런 친구들은 눈에 띄게 보이진 않아도 계속 노력하면서 조금씩 성적이 올랐어요. 그리고 과학고에 오는 정도의 친구들은 각자 나름대로의 강점들이 다 있어서 저희 아이나 저희 아이 친구들을 보면 삼 학년까지 남았거나 재수를 해서라도 모두 자신이 원하는 학교와 그 전공에 거의 합격을 했어요. 물론 그 학생의 실력보다 그 결과가 좀 아쉬운 경우도 있었지만 저는 과학고의 힘든 공부를 잘 끝마친 학생들은 나중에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다 이겨낼 수 있는 정신력을 기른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곰돌이 님도 중간중간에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